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어젯밤 도쿄스포츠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한국이 이번엔 수영 경기장 비판, 도쿄만 오물 냄새 경기 지속 곤란입니다. 도쿄올림픽 장거리 수영 경기를 위해 마련한 도쿄만 원형 경기장에서 오물 냄새가 난다고 한국 언론이 지적했다는 내용인데요. 기사에서 한일 관계 악화를 걱정했지만 의외의 반응들이 크게 쇄도하는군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한국 매체 위키트리는 도쿄올림픽 트라이애슬론과 오픈워터 수영, 즉 오더블유에스가 진행되는 오다이바에서 오물 냄새가 난다고 맹비판하고 나섰다. 도쿄올림픽의 수영 경기장에서 왜 오물 냄새가 충격이다 라며 규탄했다. 화장실 하수가 바다 경기장으로 유입되는지 선수들이 냄새 때문에 경기를 포기한다며 도쿄만 바다에서 냄새가 심해 이를 이유로 선수들이 물에 들어갈 수 없을 정도라고 비판했다. 수질의 심각성은 일본 선수들조차 걱정할 정도다. 케이비에스가 도쿄올림픽 테스트 이벤트로 오더블유에스 대회에 참가한 선수들의 반응을 보도한 바 있는데, 참가 선수들은 냄새가 심해 경기가 힘들었다거나 화장실 냄새가 계속 났다는 반응을 보였다. 경기 지속이 어려울 정도로 고약했다고 한다. 예전부터 오다이바의 수질은 우려했지만 개막전 한국이 문제 삼으며 뒤집어 엎을 모양새다. 다시 한일 간의 불씨가 되지 않을까 우려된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이 문제는 지적되어 왔는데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으니까 한국에서 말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다. 다른 나라에서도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해. 이거 한국 말대로 아니냐고. 결국 코로나 대책 때문에 손을 쓰지 못해 개선되지 않은 채 여기까지 와버렸다. 여름은 특히 냄새가 심하다. 왜 이것이야말로 도쿄 이외의 다른 곳으로 정하지 않았는지 수수께끼다. 이건 정직한 의견입니다. 도쿄에 살지만 오다이바의 도쿄만에는 맨발을 담그는 것조차 거부감이 있습니다. 바다가 아닌 것 같고요. 어째서 오다이바에 연연하는 것입니까? 마라톤보다는 이 종목을 도외로 옮길 걸 그래서요. 일본 정부는 무엇을 하든 너무 뒷북이기 때문에 그중 하나일 뿐입니다. 한국이 이런 논란을 일으키나 할 게 아니라 사실로서 옳다. 개최국으로서 굉장히 부끄러워해야 할 일이다. 지금부터라도 최대한 노력을 해주었으면 한다.
반박할 수가 없네. 도쿄 도민이지만 도쿄만에서 수영을 한다는 생각을 솔직히 할 수 없었으니까. 진짜 바다 냄새가 아니고 시궁창 냄새다. 세토나이카이에서 자란 뒤 같은 일본인데 이렇게 더러운 만이 있을까 하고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있다. 대책을 세웠다고 말했지만 요즘 올림픽에 대한 것을 보고 있으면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 글자 그대로 일본의 오점이라고 생각한다. 이건 뭐 말해 뭐 하겠어? 실제로 비가 많이 올 때는 처리되지 않은 하수가 직접 흘러내리게 되고 배설물과 화장지가 떠다니고 있어. 날에 따라서는 건강에 해로운 수준의 대장균이 검출되는 바다니까. 그러고 보니 코로나 이야기만 하느라 도쿄올림픽의 문제점 해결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 도쿄만의 오염, 폭염, 열사병, 테러 대책, 애초에 말했던 문제점들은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대회가 열리면 복통을 호소하거나 몸 상태가 나빠지는 선수가 나왔다는 이야기를 몇 년 전에 들었습니다만 별다른 대책 없이 진행되는군요. 장소를 바꿔야지 왜 그대로 둘까 의문입니다. 그건 이미 오래전부터 그렇게들 말하고 있었어요. 저런 더러운 곳에서 수영을 하냐고. 바다가 아닌 바다니까요. 한국도 어디에서나 시끄럽게 빵빵거리고 사퇴했으면 좋겠어요. 이건 한국의 이야기가 맞다. 일본인도 도쿄만에서 수영을? 이라고 생각한다. 이건 합리적으로 납득할 수 있는 일이다. 아이오씨 또는 제이오씨는 이 문제에 대해 정면으로 진지하게 대처하고 수질조사 후 다른 나라 선수들의 정량적인 평가 결과를 조속히 공개해 한국의 우려를 객관적으로 불식시켜야 한다. 이것은 하시모토가 여기에서 수영을 하며 안전 안심을 어필할 수밖에 없네요. 그리고 스가와 모리도 이곳의 물을 마셔 보이는 것도 유효할 것입니다. 올림픽 만세 이렇게 부르면서 말이야. 트라이애슬론은 원래 예년 국제대회장이었던 요코하마에서 하기로 했던 것을 도쿄로 변경하면서 이렇게 됐다. 수질이 심각하다는 것은 이전부터 지적됐다. 이는 일본 측의 실책이다. 한국이 말하는 거라 화가 나지만 틀린 건 아니다. 오래전부터 들어왔던 이야기지만 개선되지 않은 것이 현실이다. 개선을 기대할 수 없는 대목에서 개최 장소를 바꿔야 했었던 거겠지. 이건 말 다 한 거지 뭐. 다른 나라에서도 그러겠지. 대체로 말이야, 도쿄만에서 경기한다는 것이 처음부터 무리가 있었잖아. 게다가 올림픽 유치가 결정된 후 지금까지 그에 걸맞는 대책을 세운 것 같지 않았고 파티 같은 것도 할 건가?
그러니까 그만 더 써야 해서 한국으로부터 불평받으면 향후 백 년은 계속 들을 테니까. 그런데 건강에 피해가 많을까? 또 재판을 당하고 말겠지. 이건 우기는 게 아니라 정당한 이야기라고 생각해. 사전조사에서 물냄새, 하수냄새라는 지적이 있어 수질을 조사한 결과 기준치를 크게 넘는 대장균류가 검출됐다. 그도 그럴 것이 하수의 방류구가 오다이바의 바로 코앞, 그리고 도쿄만은 수질 오염으로 수영 금지이지만 도조례로 다만 국제경기를 제외한다 라고 되어 있으므로 경기는 가능하다. 실제로 경기에 임하는 선수에게는 폭력적인 법이 되는 것이다. 그런 사정으로 싸우게 되면 마지막에는 상투적으로 경기에서 어느 것도 자기 책임이 되니 수질에 관한 한 한국이 따지는 것은 옳다. 수질이 열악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도 방치한 채 개막을 앞둬 운영상의 큰 문제만 드러났다. 보기에도 끔찍한 선수 제일주의다. 개최 순회들은 스가씨, 고이케씨, 하시모토씨, 마루카와씨 등이다. 무슨 일이 일어나도 관계자와 제휴해 나갑니다 라며 염불을 외는 것만으로 대책을 세운다든가 책임을 지겠다든가 그런 말을 듣고 실제 본 적이 없다. 전형적인 집단 무책임 체제다. 순회들이 이런 상태라면 실무진은 결코 달려들지 않는다. 이 문제가 일찍부터 공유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루카와 씨처럼 모두 내 일이 아닙니다 라는 무책임한 태도를 계속 취하는 사이에 삼, 사 년이 지났다는 것이다. 절망감뿐이다. 맞는 말이다. 경기 전에 비라도 올 것 같으면 더욱 악화된다. 그렇게 되면 시범대회 때와 마찬가지로 수영은 중지되겠지. 일본 선수권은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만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면 이런 곳에서 수영하고 싶지 않을 것이다. 기온, 수온, 수질 모두 골치 아픈 상황이 될 거라 생각한다. 돌쇠 한마디. 우리 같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경기장을 딴 데로 옮길 텐데 말이죠. 일본은 절대로 그런 일은 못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